안녕하세요. 산 다녀오시고 나서 무릎이 시리신 분들 많으시죠? 사실 저도 예전에는 올라갈 땐 괜찮은데 내려올 때만 되면 무릎이 욱신욱신하고 계단 내려가기조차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게 체력 문제가 아니었어요. 스틱을 잘못 쓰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은 관절을 지키면서 안전하게 하산하는 내리막 스틱 사용법, 제가 직접 산에서 써보고 정리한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트랩 끼는 법부터 스틱 길이 그리고 내 몸에 맞는 스틱 고르는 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먼저 왜 내리막에서 스틱이 이렇게 중요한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내리막에서는 우리 체중이 고스란히 무릎이랑 발목으로 쏠리거든요. 특히 배낭까지 메고 있으면 그 무게가 전부 관절로 가는 거예요. 이때 스틱을 제대로 사용하면 이 하중의 일부를 양팔로 분산시킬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많이 기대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나눠 갖는 겁니다. 스틱에 너무 의존하면 오히려 균형이 무너져요. 그냥 내 몸을 도와주는 보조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스트랩 끼는 법. 많은 분들이 이렇게 위에서 손을 넣으시는데요. 이거 잘못됐어요. 스트랩은 반드시 아래에서 위로 손을 넣으셔야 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손으로 꽉 쥐는 게 아니라 이 스트랩 위에 체중을 살짝 얹는 느낌으로 쓰시는 거예요. 내리막에서는 발보다 스틱이 먼저 내려가야 합니다. 이렇게 스틱으로 먼저 지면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발을 내딛는 거죠. 단, 스틱을 너무 멀리 던지시면 안 돼요. 그러면 오히려 밸런스가 무너집니다. 대충 이 정도 한 발 앞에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스틱 길이에요. 평지에서는 보통 팔꿈치가 이렇게 구십 도 정도가 기본이죠. 근데 하산이 길어질수록 스틱을 조금 더 길게 쓰시는 게 허리랑 무릎에 부담이 덜 갑니다. 이렇게 조금 더 길게 하면 상체가 덜 숙여지거든요. 그러면 허리 피로도 줄어들고 무릎도 편해요. 그리고 발은요, 너무 모으지 마시고 어깨 넓이 정도로 벌리세요. 속도보다는 미끄러지지 않는 안정감이 우선입니다. 빨리 내려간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안전하게 천천히 가는 게 관절 건강에 훨씬 낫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틱 고르는 법 말씀드릴게요. 스틱은요, 비싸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요즘 카본 스틱 많이 쓰시잖아요. 가볍고 좋죠. 근데 만약에 체중이 좀 나가시거나 배낭이 무거운 편이시라면 오히려 이런 두랄루민이나 알루미늄 스틱이 더 안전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카본은 가볍긴 한데 충격에 약하거든요. 부러지면 끝이에요. 그리고 스틱 고를 때 꼭 확인하셔야 할 거 세 가지. 첫째, 에이에스 되는 제품인지, 둘째, 스트랩 착용감이 편한지, 셋째, 최대 길이가 내 키에 맞는지, 이 세 가지는 반드시 확인하시고 사세요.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스트랩은 아래에서 위로, 스틱은 발보다 먼저, 길이는 하산 땐 조금 길게, 그리고 내 몸 상태에 맞는 소재로 고르시면 됩니다. 관절을 지키는 하산의 핵심은 단 하나예요. 빨리 가는 것보다 오래 갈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 스틱은 제삼의 다리가 아니라 내 몸을 도와주는 보조 감각기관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궁금하신 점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